아니, 일단 이걸 먹어야 가지. <laughs> 잠깐만요, 갈게요.
빨리 와!
준비해놔, 준비해놔.
빨리 해놨어.
나를 맨 앞자리 줘야 될 것 같은데?
맞아, 빨리 가, 빨리 가.
잠깐.
이거, 10,000원짜리?
아니, 그렇게 올라오면 안 돼. 상자 밟고 올라와야지, 상자.
예.
방법 몰라.
자, 중간, 중간, 중간.
<laughs> 빨빨빨빨빨, 빨빨빨.
됐다!
됐다. 아, 깼다,
오!
댕규?
깼다.
아, 됐어, 됐어.
됐어, 이제 기다려.
근데 이거 시간 제한이 없어요?
기다려, 기다려.
없어요.
계속 있으면 돼요, 그냥?
야, 없어요.
아, 그럼 공도 채우죠, 뭐, 그럼.
야, 없어요. 기다려. 응.
과자나 먹어야겠다.
아, 깼다. 밥 말아올까? 아니, 이제 브라운님 방금 먹었잖아요.
뭐?
방금 동전기 방금 드셨잖아요.
공격 1분 40초요.
아, 밥 말아올게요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1분 40초는 좀 애매하네. 이거 깨고 먹을게요. 야, 얘 우리가 이렇게 깨네, 역시. 저는 5초 끝났어요.
이지하네.
응?
라님도 끝나셨을 거고.
저 끝났음.
이지했어요?
다 끝났어요?
저는 한 게 없죠. 1분 남았어요. 조립하세요, 조립.
<laughs> 뭘 저렇게 해요?
사람이 솔직해야지.
1분 드립니다. 분해, 분해, 분해.
아, 못해, 못해.
밑에 몹이 잠깐 남아있네. 밑에 몹이 남아있어서 나오긴 나오네.
어, 뭐야.
어, 뭐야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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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<laughs> 뭐라는 거야?
야, 이게 뭐야?
뭐야, 아니, 뭐야, 이거.
내가 1번.
야, 이거
야, 너, 빨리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
이거 빨리 기다려, 빨리
아,
안 돼!
기다려.
미친!
아, 씨발, 뭐야?
아니, 이거 뭐야?
아, 이거, 가만히 있으면 열리는구나.
와, 몰랐어.
문이 지 맘대로,
이거 연결 안 해도 열리는데요?
문이 지 맘대로 열렸어.